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재상입니다. 가수 싸이가 체중 감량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이에 팬들은 집단 이탈 조짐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런가요? <laughs> 가수 싸이가 체중 감량 의혹 속에 지난주 금요일 아홉 번째 앨범을 발표하며 대중의 곁으로 돌아왔습니다.
싸이의 다채로운 구집 싸다구입니다. 싸다구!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은 That That인데요.
네.
신나네요. 싸이와 월드스타가 함께 화제가 됐는데요.
프로듀서 슈가입니다. 처음에는 솔직히 좀 아무래도 대선배님이시고 진짜 대선배님이잖아요. 긴장을 많이 했는데 어릴 적 친구와 작업을 하는 느낌으로 되게 즐겁게 작업을 했고요.
나이의 격차가 전혀 안 느껴지는,
사실 작업한 사람이랑 친해지는 적이 사실 잘 없거든요. 왜냐면 뭐 제 스타일 자체가 만나서 작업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슈가는 프로듀싱뿐만 아니라 뮤직비디오에도 출연했는데요.
처음에 프로듀싱 하고 싶다고 만남이 성사되었다가
근데 형님 또 계속 저를 찾고 형님이랑 춤을 추게 될지 몰랐는데
피처링을 하게 되고 뮤직비디오에 출연을 하게 되고
에이, 불만 있으면 빠질라 그랬는데.
한 발짝씩 한 발짝씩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우리 여기
네, 빌보드 일 위와 이 위에 올랐던 뮤지션의 만남답게 싸이의 That That은 공개되자마자 국내 음원 차트는 물론이고요. 칠십삼 개국에서 정상을 차지했습니다. 뮤직비디오 역시 하루 만에 삼천만 뷰를 돌파해 싸이도 놀라움과 감사를 전했습니다.
어우. 하루 만에요?
현재 뮤직비디오 조회수는 오천만 뷰를 넘으며 인기 급상승 동영상 일 위에 올랐는데요.
대박!
외신들 역시 싸이의 새 앨범에 뜨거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롤링스톤지는 케이팝의 초석을 마련한 싸이와 오늘날 최고의 케이팝 스타인 슈가가 만났다고 보도했고요. 경제지 포브스는 싸이의 That That이 거의 확실하게 빌보드 핫백에 진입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공연장에서 보통 같이 춤을 추는 노래가 있고 같이 뛰는 노래가 있고 같이 따라 부르는 노래가 있는데 어, 어쩌면은 세 개가 다 가능하지 않을까. 아, 너무 퍽퍽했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아, 이제 마스크도 좀 벗을 수 있고 이제 다시 좀 우리가 예전에 잃었던 일상을 찾을 수 있을 날쯤에 이 노래가 좀 그거의 윤활유가 됐으면 좋겠다.
그동안 노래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따라하는 안무까지 히트시켰던 싸이.
그렇죠.
이번 That That 역시 싸이표 춤을 제대로 보여줘 국민 댄스로 등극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어, 오빠 얼굴 봤죠? 오빠 얼굴로 쳐요.
맞아요. 이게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가는 게 있고 중력으로 누르는 거예요.
어떻게 예?
그래서
중력으로?
에?
그치?
아.
<laughs> 네, 이번 앨범에는 슈가뿐만 아니라 쟁쟁한 스타들이 대거 참여했는데요.
이 셀럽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저의 노래 연예인의 이천이십이 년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정확합니다. 이 노래의 주인공은 제가 아닙니다. 수지 씨입니다. 수지 씨 누가 봐도 셀럽이잖아요.
지코와 함께 작업한 노래 셀럽 뮤직비디오에는 수지 씨가 함께했고요.
그냥 이거는 화사가 불러야 되는 노래다. 처음부터 딱 들었던 것 같아요.
그냥 싸이 선배님 이번에 내시는 신곡인 줄 알았어요.
좀 극단적이지만 사실인 건 화사가 섭외가 안 되면 수록을 안 할 생각이었었어요.
아, 그 정도로요?
음. 서울 패밀리가 리메이크했던 이제는은 화사와 함께 불렀습니다.
아,
이제는 사라져가고
이렇게 그리운 나를 이렇게 못 잊는 나를 이제는 잊어버려 날 이제는 지워버려 날.
제가 랩으로 삶을 얘기하고 시경군이 제가 랩으로 말한 삶을 노래로 풀어주는.
너와 나 우린 감동이야 감동이야. 너의 눈빛과 함성 소리가 있는 곳이 내겐 바로 홈이야.
이번 앨범 잘 될 것 같습니다. 저 때문이 아니라 나머지가, 아, 제 것도 괜찮아요.
또 에픽하이 타블로와 함께한 Forever.
화려하네요.
그쵸.
관객과 그리고 음악을 듣는 사람들, 우리 팬들과 영원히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이 담겨 있는 곡이지만 동시에 세상에 영원한 건 없기 때문에.
싸이는 오 년 동안 준비한 만큼 수록곡 하나하나에 신경을 썼다고 합니다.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거를 다 갈아 넣은 앨범이니까 편식하지 마시고 많은 애용, 이용, 사랑, 응원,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도 전 세계에 싸이 열풍을 일으킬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시죠.
I don't care, I don't care that I like that. That, that I like that. Like that. 내가 바라보고 바래왔던 사람들아 모두 다 ready set go.